네, 일본은 조금 특이한 정책을 가지고 있는데요. 치매가 혹시 어떤 한자를 쓰는지 알고 계신가요? 그쵸. 어리석을 치, 뭐 미칠 매. 그래서 어리석고 미친 사람. 네, 직역을 하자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일본은 이 단어 자체부터가 잘못됐다. 사람들한테 조금 안 좋은 고정관념을 가지게 하고 편견을 가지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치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인지증이라는 단어를 2004년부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인지증이라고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네, 이 인지증은 치매가 어리석고 미친 사람이 아니라 인지기능이 저하됨으로써 일종의 오는 증후군을 가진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져서 인지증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랑 영국과 마찬가지로 일본도 굉장히 고령화가 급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를 제외하고는 일본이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은 전체 인구의 4분의 1 정도가 노인 인구고요. 노인 인구 중에서도 4분의 1이 치매를 가지고 있거나 또는 경도 인지 장애로 판정이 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61만 명 정도의 치매 환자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일본은 300만 명 정도의 치매 환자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수의 치매 환자가 있는데, 이러한 치매 환자 수는 2035년이 되면 450만 명 정도에 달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일본의 입장에서는 이런 치매 문제를 굉장히 크게 큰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반드시 잡고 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오렌지 플랜이라는 계획을 세워서 5개년도마다 이런 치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플랜을 세워서 현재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적인 치매 케어 방법의 작성 또는 보급, 그리고 치매 가족 지원 강화, 의료 서비스 인재 육성 등의 7가지 목표를 가지고 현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치매 가족 지원 서비스 안에 치매 봉사 서포터즈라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치매 봉사 서포터즈 인원은 2012년 기준으로 약 350만 명 정도가 있는데, 2017년까지 600만 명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